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너무 기분 좋은 날이거든요. 친구들이랑 놀러를 가요. 진하게는 아니고 간단하게 조금만 메이크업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선크림은 토코보 제품인데 지금 거의 세 통을 다 썼어요. 근데 저도 선크림을 최대한 듬뿍듬뿍 바르려고 엄청 엄청 노력을 해요. 제 친구 덕분에 남양주에 있는 아난티를 가거든요. 두 달 전인가 그때도 친구 덕분에 아난티를 한번 놀러 갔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친구가 한 번 더 가자 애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쿠션이나 파데 하지 않고 이걸로 이렇게 제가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거든요. 이게 그냥 비비 같은데 비비보다 조금 강력한 느낌? 진짜 소량으로만 발라야 돼요. 한 요 정도? 그냥 진짜 피부 결 정리와 그런 너무 쌩얼을 가려주는 듯한 느낌? 잡티를 가려주진 않아. 뭐 여기 잡티라든지 뭐 이런 점. 그래도 한 톤 up이 되죠. 더샘 팟 컨실러거든요. 토니모리 틴트인데 이 컬러를 제가 너무 좋아해요. 청순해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걸로 그냥 살짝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생기를 불어 넣어줍니다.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틴트가. 그래서 평소에 집에 있거나 헬스장 가거나 뭐 할 때 요즘에 이 친구를 제일 많이 발라주는 것 같아요. 앞머리만 살짝 이 정도 하는 느낌. 눈두덩이만 살짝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진짜 내려오지 않게끔 바짝 올려줘야 돼. 속눈썹에 살짝 문신해준다는 느낌? 이 정도밖에 없어. 그죠? 옷을 입고 한번 가봐야겠죠.
아틀리에 9 반 목폴라인데 얘가 레드 컬러예요. 좀 허벙벙해 생각보다. 근데 팔 길이가 엄청 길어요. 그냥 덩덩 해도 팔 길이가 여기까지 와요. 이건 제가 자주 입고 다니는 건데 롱스커트. 우선 친구 집으로 먼저 가야 돼서 지금 하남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너무 따뜻하고. 이렇게 입었는데 하나도 안 추워. 제가 운전을 원래 못했잖아요. 그랬는데 한 번씩 제가 친구 집 가는 거는 할 수 있거든요. 혼자서. <laughs> 이제 사고 없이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혼자 운전하는 거를 너무 좋아해요. 날씨도 너무 푸르고 <laughs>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야, 잠깐, 한번 서봐, 한번 서봐. 너무 예쁜데.
야, 진짜, 어머야, 너무 예쁘다.
찍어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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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려갔다 다시 올게.
어머, 어머, 날씨 너무 좋다.
그러면 편의점만 1분 갔다 올게요.
여기 거의 신세계.
알았죠? 야. 다시 나갈게요.
아, 찌까만 게 걸어다닌대. 웃겨 죽겠네. 야무지다, 야무져.
로비층 누르고 올라와서 로비에서 우타에서 들어오면은 엘베가 있어.
와. 우와.
그래서 2층 누르고.
흔두루두루두루. 와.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날씨가 진짜 오늘 대박이요.
어디서 제일 가야 될까? 그러니까 침대에서는 이제 우리 이게 여기는 방처럼이 안 돼 있고
두루두루루 두. 두루두루두루. 우와, 너무 좋다. 짱이다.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너무 좋아요. 와, 진짜 너무 좋잖아.
빵을 사서 잭은 뭐.
아, 귀여워. 아이고, 사고. 우리만의 추억.
이모 부르네?
그때 우리 같이 이모 집에서 유튜브 봤지? 한진이 애기 때. 한진 귀염.
한진이 말 안 들어요 요새.
아, 귀여워.
엄마. 엄마야.
이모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싫어? 앉을 거야? 여기 서서 놀 거야? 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진짜 심하게 맛있어.
맛있네. 맛있다.
응.
뭐야?
바질 관련된 거 먹은 빵 중에 제일 맛있어.
갔는데 큰 의자, 의자 하나를.
감자탕.
네 술은 꺼내왔어?
나 그 포장.
아, 여기 있네.
나 맛있노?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이거 약간 에너지 기분.
애기 뭔데 볼따고. 귀여워.
먹고 싶을 때 먹어.
편의점에는 또 있으니까.
응.
알았어.
왜?
울지 말고. 미치겠다. 한번 알아줬더니만.
진짜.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여름아 꼭 잡아. 여름아 꼭 잡아. <laughs> 그래야 네 와인을 먹어라. 응?
불고기 볶음밥 이런 거 애기들 잘 먹겠는데.
그러니까. 베이컨, 네가 좋아하는 베이컨.
이거 찍으라고
브런치 느낌으로 아주 좋군.
딤섬?
얼 예쁘군. 우리 많이 먹어봐요. 야, 맛있겠는데. 충무김밥 있다. 스테이크.
응. 우리 밥 먹고 배가 좀 부르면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자쿠지 하는 우리 한진이. <laughs> 이모가 그건 다 가려줄게. 중요 부위는 소중하니까. 안 돼, 이제 그만 먹어야 돼, 여름이.
엄마, 떨어졌어요?
뭐?
떨어졌어요?
엄마 청소하고 있는데?
야, 맘마.
여름아, 여름아. 아, 네가 핸드폰을 들고 왔어. 애기야, 네가 지금 핸드폰 들고 온 거야? 아, 귀여워. 아. <laughs> 나 꼬리 막 이런 거를 와, 아난티 유기자. 아난티 향수가 막 이렇게. 우와, 핸드크림 예쁘다. 마스크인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 우와. 우리 집 근처인지 몰랐어요. 예전에 쇼핑몰 할 때 여기까지 와가지고 촬영을 했었는데, 와, 이게 여기였던 거야. 우리가 진짜 멀리 왔었던 거야, 서울에서. 우와, 이거 뭐야? 갤러리 소요? 전시를. 우와, 되게 신기하네. 이게 뭐람? 우와. 우와. 짜라란, 라떼 아메리카노. 짜라란. 날씨 좋다. 옷방에 둘 카페트 가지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싸게 판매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완전 생노랑이네.
그 머스타드 그거 완전.
이쁘네 색깔.
잘 봐야 돼. 근데 저기 끝에 보면은 살짝 오염된 것들이 있어. 끝에는 끝부분에는.
아, 그러네, 그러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밤입니다. 결국에는 아까 그 노랑노랑한 러그를 득템을 했습니다. 꾸며가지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카메라를 왜 켰냐면은 혹시 샴푸 유목민들 계신가요? 저에게 맞는 샴푸를 아직까지 찾지 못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되게 건조하잖아요. 전 두피까지도 건조해서 샴푸를 막 하고 나왔는데도 여기에 이렇게 각질이 일어날 정도로 정말 정말 많이 건조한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되게 스트레스야. 좀 살짝 비위생적이잖아요. 샵 갔을 때도 머리 갓 말려가지고 했는데도 여기다가 이렇게 각질이 일어나서 저는 그게 되게 스트레스인데 찾아보니까 그게 샴푸를 되게 잘 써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아직도 샴푸를 찾지 못한 유목민들을 위해서 제가 헤어, 바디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로 먼저 소개시켜드릴 거는 요거예요. 아모스 프로페셔널의 리페어 시카 앰플 트리트먼트예요. 아주 주황주황한 게 예쁘죠? 손상 모발에 헹굼 없이 간편하게 뿌리면 되는 no wash 단백질 트리트먼트예요. 미스트 펌프 타입이거든요. 근데 꽤나 묵직해요. 크림 앰플 제형이어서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여러 번 조금 흔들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머리가 한 요 정도 오는데 한 이 정도 길이에 저는 한 6번 정도 뿌려주는 것 같아요. 강추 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다음 갑니다. 우리의 려예요. 요거는 려 제품이고 루트젠 여성 맞춤 탈모 증상 전문 케어 샴푸입니다. 우리 여자들 3대 탈모 증상 아시나요? 넓어지는 가르마, 올라간 헤어라인, 가늘고 힘없는 모발, 빈약한 정수리, 이 모든 증상을 섬세하고 부드럽게 케어해주는 탈모 and 볼륨 샴푸예요. 우선 거품이 진짜 풍성하게 되게 잘 나요. 되게 촉촉한 편이라서 제가 건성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케어가 잘 됩니다. 다음은 요거지로 네이처리퍼블릭 제품이고 블랙빈 탈모 증상 개선 샴푸입니다. 제가 블랙빈 샴푸를 썼을 때 제일 크게 느꼈던 부분은 샴푸를 했을 때 이 두피 쿨링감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 시원해. 시원한 멘톨 향이 진짜 두피 끝까지 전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정말. 검정콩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진짜 산뜻한 두피 케어가 가능하고요. 탈모 증상 완화에 좋은 기능성 샴푸입니다. 자, 마지막 샴푸는 요거예요. 볼빅 제품이고 볼빅 세보 샴푸예요. 이거는 병원 입점 화장품인데 일반 샴푸랑 좀 다르게 크리미한 편이에요. 텍스처가 굉장히 쫀쫀하고 지루성 두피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사용 설명서에도 나와 있는데 꼭 거품을 내고 나서 3분을 기다렸다가 헹구라고 되어 있어요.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샴푸 이렇게 묻히고 양치하면 돼요. 자, 이렇게 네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본인의 이 두피 상태에 따라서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우리 유목민들이 정착할 수 있는 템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저는 오랜만에 헬스를 가려고 합니다. 같이 헬스나 가요. 운동 2시간 하고 가는 중. 근데 마라엽떡 포장하러 가요. 사실 운동하는 의미가 없는데 마라엽떡을 먹은 거면 하지만서도 마라엽떡이 며칠 동안 계속 먹고 싶었기 때문에 마라엽떡을 포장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포장만 고이 모시고 가자.